제어 동작에 의한 설명이다. 연속 제어 및 불연속 제어의 설명을 다른 제어 동작을 쓰시오. 설명을 보고 동작 이름을 적어야 하겠습니다. 출력 편차 크기에 비례하여 조작량을 증감시키는 동작, 비례 한다 그랬죠. 그래서 비례 동작이 되겠습니다. 비례 제어, 어, P 동작입니다. P 동작. 우리가 PID 동작을 하거든요. P 동작이 되겠습니다. 이 번 출력 편차의 시간 적분에 비례, 시간 적분에 비례한다. 잔류 편차가 없으나 제어의 안정성은 떨어진다. 적분에 비례한다는 것은 적분 제어를 말합니다. 적분 제어 I 동작을 하는 거죠. I 동작. 삼 번 출력 편차의 시간 변화에 비례한다. 제어 편차가 편출될, 검출될 때 편차가 변하는 속도에 비례하여 조작량을 증가하도록 작용하는 동작. 시간 변화에 비례하고 속도에 비례하게 조작하는 동작은 D 동작 제어이고 미분 제어입니다. 네 번째, 설정점이 다른 두 개의 on, off 동작을 조합한 것으로 제어하는 조작값이 둘밖에 없는 제어는 on off 제어가 되겠습니다. On off 제어는 이 위치 제어입니다. on과 off밖에 없는 이 위치 제어, on, off 제어라고 합니다. P 제어는 비례 제어라고 하고 편차에 비례해서 조작하는 것이고, 적분 제어는 I 동작 제어이고 적분에 비례하고 잔류 편차는 없습니다. 미분 제어는 출력 편차의 시간 변화가 비례하고 편차 속도에 비례해서 조작량을 증가하도록 하는 동작을 미분 동작, D 동작이라고 합니다. PID 동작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On off 동작은 on off 동작은 on off 제어라고 하고 이 위치 제어라고 하겠습니다. P, I, D 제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P는 비례 제어, I는 적분 제어, D는 미분 제어가 되겠습니다. 제어 동작에 대한 PID 제어를 살펴보았습니다.